네, 다음 소식입니다. 케이비에스 일일 드라마 지성이면 감천에서 가슴 아픈 짝사랑을 하고 있는 주인공 배우 박재정 씨를 만나봤습니다. 드라마 속에서 한결같은 해바라기 사랑을 보여주면서 보는 이들을 안타깝게 하고 있죠. 실제로 박재정 씨의 연애 스타일은 어떨까요? 촬영 현장에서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강주영 기자입니다.
엉뚱하지만 재치 있고
아, 복근, 복근 넘어가나요? 네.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솔직하면서도 진지한 배우 박재정.
썰렁한 분위기는 아니었는데 제가 죄송합니다. 네.
유쾌한 매력을 가진 그를 드라마 지성이면 감천 촬영 현장에서 직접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생방송 스타뉴스 시청자 여러분, 어, 지성이면 감천에서 안정효 역할을 맡은 박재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입양가족의 갈등과 사랑을 그린 케이비에스 일일 드라마 지성이면 감천. 박재정은 이 드라마에서 일편단심 짝사랑의 달인 방송국 에프디 안정효 역을 맡았는데요.
전혀 다른 일을 하다가 어, 내가 정말 어릴 적부터 좋아하고 어, 사랑하는 그 여자가 방송국에 있는 걸 알게 되고 그녀 곁에서 같이 있고 싶어서 이제 에프디 역할을 맡았고요.
드라마 속 그의 해바라기 사랑은 시청자들을 안타깝게 만듭니다.
카모마일인데 목이 좋다 해갖고 샀다. 자기 전에 따뜻하게 그냥 마시고 자라.
그렇다면 박재정의 실제 연애 스타일은 어떨까?
어, 실제는 아무래도 그, <laughs> 어, 좀 더 사랑을 같이 주고받으면서 더 키워나가는 사랑이 제가 생각하는 어, 모범상이 아닌가.
드라마 촬영에 본격 돌입하자 더욱 진지해진 박재정.
김주희 국장님하고 친딸 유전자 검사 맞지? 검사 시료 구한 거 보면 네가 아는 사람 같은데 그게 누군데?
오빠 몰라도 돼요. 재정 씨, 오늘 어떤 촬영이었어요?
오늘 그 저희 그 예린이 친어머니가 이제 그 친딸 찾는 거에 대해서 예린이가 한창 긴장해 있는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음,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 어떻게 촬영하시는데 힘들지 않으세요?
네. 네네. 더운데도 불구하고 또 저희 시청자분들이 저희 드라마 많이 사랑해 주신 만큼 저희는 뭐 힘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무더운 날씨에도 지치지 않는 그의 건강 비결은 바로 꾸준한 운동인데요.
촬영 안 할 때는 주로 뭐 운동이나 어, 못 만났던 사람들 만나고
실제로 드라마 촬영 중간 틈틈이 운동하는 박재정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몸 좀 풀고 있었습니다.
앞서 소녀시대 윤아, 애프터스쿨 유이 등 미녀 스타들과 작품을 같이 했던 여복 많은 박재정. 하지만 그는 겸손함을 잃지 않았는데요.
뭐 대한민국 여자분들, 대한민국 여자 연예인분들이 워낙 다 미녀들이라서 아마 그런 것 같고,
그런 그가 호흡을 맞춰보고 싶은 여배우는 바로
김혜수 선배님 워낙 또 좋아하는 팬이기도 하고, 워낙 또 연기 잘하시기도 하시고, 그리고 또 워낙 그 프로다운 모습이 너무 정말 배우, 배우고 싶은 게 많아서 꼭 기회가 된다면 같이 해보고 싶습니다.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연기 활동, 개성 있는 캐릭터로 팬들과 만나고 싶다는 박재정.
뭐 폭군이나 아니면은 어떤 범죄 스릴러나 루아르 작품이나 아니면은, 어, 그런 좀 한 가지 면이 아닌 입체적인 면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캐릭터를 한번 기회가 된다면 꼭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예. 어, 생방송 스타뉴스 시청자 여러분, 앞으로, 어, 저 박재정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 지성이면 감천, 어, 끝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란 말처럼 그가 연기자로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만큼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욱 큰 사랑 받길 바랍니다. Y-STAR 강주영입니다.